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율법 아래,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이게 옛 언약 아래 있지 않고 새 언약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죄를 짓고자 하는 죄성이 없어요. 옛사람 성도에게는 있지만 새사람 성도에게는 없어. 옛사람 성도는 그런 지금 구원의 과정 중에 있는 거예요. 구원의 시작해가지고 죄사함은 구원의 시작이고 계속해서 성화되어 가는 것, 옛사람 죽었으면 깨닫는 그 과정이 구원의 과정이에요. 그 깨달아야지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깨달아야지 구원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럴 수 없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십육 절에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영원한 사망, 지옥을 말하는 거예요. 죄의 종로, 옛사람으로 계속 종로를 하다가는 영원한 사망, 지옥에 들어간다. 지옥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새 사람의 종, 새 사람의 종으로 의의, 하나님의 의, 천국에 들어가 이르느니라. 그러니까 로마교회 성도들이 옛사람의 죽었음을 깨닫고 정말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사도 바울의 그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신다 이 말이에요. 너희가 그렇게 옛사람으로 아무리 그렇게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서 너희가 옛사람으로 전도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어, 그 교회 많이 교회를 크게 세우고 성도들을 많이 모으고 교회를 어, 여러 수많은 지교회들을 세워나가도 하나님은 그 다 헛된 헛, 헛걸로 헛것으로 여긴다. 헛것으로. 새 사람으로 하지 아니한 옛사람 하나 모든 것들은 너의 너의 명예를, 너의 이름을, 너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지 않느냐. 네 힘과 노력으로 너를 자랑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냐. 네가 아무리 네 목숨을 불살라 내어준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하지 아니하면 다 헛것이다, 헛것. 네가 아무리 사람을 기적을 행하고 병을 고치고 많은 권능을 행한다 할지라도 네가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새 사람의 사랑으로 하지 아니하면, 하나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그 사랑으로 하지 아니하면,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그 사랑을 누리지 아니하면, 사랑을 누리지 아니하면 다 헛것이다. 다 헛것이다. 그것은 어마어마한 네가 죄인 줄도 모르고 회개도 안 하면 너는 옛사람, 옛사람으로 충만하게 살다가 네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것처럼 사람들이 존경을 받는, 존경을 받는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죽으면 지옥이다, 지옥. 사망에 이르고 영원한 사망을 말하는 거야. 영원한 사망. 여기 성경의 사망은 그냥 우리가 여기 살다가 이렇게 죽는 것을 의미하, 육신의 죽음을 의미하지 않아. 불신자도 다 죽어 언젠가는 신자도 죽고 그런 사망, 그런 사망을 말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사망이 이루고라는 것은 영원한 사망을 말하는 거야. 지옥에 들어가는 거. 멸망당하는 거.
그래서 십칠 절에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하면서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옛사람의 종이더니 율법의 종이더니 옛 언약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 이 교훈의 본이 뭐야? 새 사람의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거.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교훈이요. 하나님 뜻이 무엇이냐? 새 언약이에요. 새 언약. 예수님 그 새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 오신 거라 이 말이에요. 새 언약을 이루셔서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자신의 생명을 주시려고, 새 사람의 삶을 누리게 하시려고, 새 사람을 재창조해서. 이게 교훈의 본이다 이 말이에요. 교훈의 본. 십자가 교훈. 하면 십자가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이 새 사람만 순종할 수가 있어요. 옛 사람은 순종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순종을 누릴 수가 있어요. 새 사람은 이 순종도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순종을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예요. 새 사람으로 재창조된 사람만 예수님의 순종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십팔 절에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옛, 옛사람의 죽음으로 완전히 죄성에서 해방되어 버린 거야. 자유화가, 자유한 사람이 된 거야. 얼마나 계속해서 지금 수, 막, 수, 지금 다섯 번 정도 지금 반복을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까지. 옛사람이 죽었음이 얼마나 아, 중요한 것인지. 이 옛사람이 죽었음을 깨닫지 못하면 새 사람의 삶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삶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 뜻은 바로 새 사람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 뜻이야. 새 언약 아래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마음의 할례를 받고 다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그래서 그 예수님의 생명으로 모든 선한 것들에 막 누리는 거, 모든 선한 것들이 다 빛들의, 빛들의 아버지인 하나님께, 하나님께로부터 나에게로 오는 것임을 알고 그, 그 감사함으로 누리는 거예요. 예? 아멘. 이렇게 누리, 누리도록 하기, 하기 위해서 우리를 재창조하게 하시, 재창조하신 거예요. 새 사람으로. 모든 선한 것들을 누리라고. 예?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삼십 배 누려서 육십 배, 백 배로 누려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쁨을 드리라고, 영광을 드리라고. 그래서 십구 절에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이 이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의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아멘. 이제 우리는 새 사람이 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거룩을 누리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돼요. 예수님의 의를 누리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돼요. 이제 그런 불법된, 불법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 그런 모든 악한 생각, 추한 생각들은 전부 다 예수님 이름으로 대적해서 물리쳐야 돼. 이것은 내 게 아니야. 사탄아, 이런 옷을 입히지 마. 이거 내 옷이 아니야. 나는 예수님의 옷을 입은 사람이야. 응? 하면서 다 벗어버려야 돼.
그런 생각에 들어오면 다 생각을 벗어버려야 돼. 그 생각에 들어오면 생각을 짓밟아버려야 돼. 생각에 들어오면 생각을 물리쳐버려야 돼. 예수님 이름으로. 생각을 죽여버려야 돼. 그런 생각을. 물고 들어오게 되면 내 게 아니야. 어. 내 것이 아니야. 사탄 나를 속이지 마. 예수님이 다, 다 제거, 예수님 나 옛사람 다 죽여놓으셨어. 나는 그 침례로 나는 고백했어. 옛사람 죽었음을 난 믿어 깨달았기 때문에 침례로, 침례 의식으로 나는 그것을 고백한 사람이야. 만인 앞에 고백했어. 응? 너도 봤잖아. 사탄 너도 봤잖아. 귀신 너도, 너희들도 봤잖아. 그러면서 나를 속이려고 해? 하나님도 다 보셨어. 속이지 마. 나는 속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하면 된다. 물리치면. 그래서 이십육 절에 너희가 너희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하였느니라. 옛사람으로, 옛사람의 종, 사탄의 종, 죄의 종, 세, 뭐 세상의 종이 되었을 때는 막 의로운 삶에 대해서 그냥 뭐 아무 그냥 거침없이 살아서 그 그, 그 무시하면서 살았다 이 말이야. 무시하면서 하나님 의에 대해서 또 뭐 세상적인 의에 대해서도 무시하면서 살았어요. 아, 이제 죄가 너무 좋으니까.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맺으냐? 죄의 열매를 맺지 않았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그 죄의 열매를 맺은 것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뭐 그 마지막이, 그 죄의 열매를 맺는 그 마지막이 영원한 사망이니라. 영원한 사망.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그러나 이십이 절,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새 사람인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아버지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원한 생명이라, 영생이라, 천국이라. 이제 예수님의 거룩을 누리면서, 예수님의 생명 성품을 누리면서, 성령의 열매를 누리면서, 열매를 많이, 이 모든 것이 바로 내가 누리라고 주신 하나님의 자원이구나. 이것들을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전부 다 예수님에게서 나에게로 흘러 들어오는 그런 어, 누리라고 주신 자원들이구나. 이것들을 내가 누리는 일에 마음밭에 심어서 심고 어, 누림으로 어, 옥토밭이 돼가지고 새 사람만이 옥토밭인 거야. 새 사람만이. 옛사람은 전부 다 돌밭, 가시밭, 자갈밭, 돌밭, 에? 가시밭, 에? 길가밭이야. 그 사람들은 다 깨닫지 못하면 다 지옥이야, 지옥. 아니, 죽음이라는 것은 바로 영혼과 몸의 분리잖아요. 영혼과 몸의 분리가 죽음이야. 이 몸은 죽어서 흙이 되지만 영혼은 천국 아니면 지옥을 간다 이 말이야. 근데 혼이, 죄성을 가진 혼이 어떻게 거룩한 천국에 같이 들어갈 수가 있겠냐고. 이 혼의 죽음을 해결하지 못하면, 이 혼, 아니, 혼의, 혼의 그 죄성을 해결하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야. 옛사람이 죽었으면 깨닫지 못하면 이 혼의 죄성으로 인해서 지옥으로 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먼저 이제 이 천년왕국이 끝나고 나, 날 때는 이제 지옥에, 임시 지옥에 있는 영혼, 영혼들과 이제 흙이 된 내 몸을 하나님 부활시키셔서 연합시키신 다음에 둘째 부활에, 예, 예, 이렇게 둘째 부활에, 둘째 부활을 하게 하신 다음에 이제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해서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는 거예요. 그때 이제 몸이, 몸도 흙으로, 흙으로 돌아간 몸도 부활해서 내 영혼과 결합한다 이 말이에요. 둘째 부활에 참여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행위도 심판받아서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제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는 거예요. 임시 지옥이 아니라 영원한 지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결과는, 죄성의 결과는 사망이요. 죄의 결과도, 죄들의 결과도 사망이지만 영원한 사망이고, 아버지의 선물은, 하나님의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 생명, 성품, 뭐 그 전부 천국, 이런 이런 또 동일한 말인데, 동일한 말인데 이렇게 다양하게 성경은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로마서 오늘 살펴본 육 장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얼마나 옛사람 죽었음을 반복해서 반복해서 강조하고 강조해서 옛사람 죽었음을 깨닫기를 원하는, 원하게, 원하는지를 우리가 그, 그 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 마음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고 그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그것이 사도 바울에게 준 그 마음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에게서 나온 마음이다. 아버지에게서 나온 마음이다. 성령님의 마음이다. 그게. 아멘. 내 안에 계신 삼위 하나님의 마음이다. 예수님 죽었음을 깨달아야만 영생이 이룰 수가 있고, 영생의 새 사람의 삶을 시작하고 이 땅에서 마음의 천국, 삶의 천국을 누리다가 주님 오신 날에 휴거돼서 영원 천년왕국, 이 땅에 다시 또 지상재림에서 천년왕국을 누리고 천년이 끝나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한 영생의 삶을 이렇게 삼위 하나님 하나됨 속에서, 성도들 하나됨 속에서 누리게 하게, 누리게 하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주신 궁극적인 목적. 아멘. 근데 예수님 죽었음을 깨닫는 사람이 이 로마 교회 성도들 가운데 얼마 없지, 많지가 않았다 말이야. 깨닫는 거 쉽지가 않아 이게. 사탄이 방해를 하고 사람이 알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강조를 해도 알기를 원해야지 성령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님 역사하셔야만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거 지식적으로 안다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라 깨달아질 때 그냥 믿어지는 거예요. 내 안에 삼위 하나님이 생명이 있구나. 아, 내 안에 영생이 있구나. 내 안에 정말 마음의 천국이 임했구나. 안식이 임했구나.
아, 나는 이제 예수님의 통로 도구로서 나의 삶을 누리면 되는구나. 그 감사하면서 누리고 찬양하면서 영광 누리면서 누리면 되는구나. 이게 새 사람의 삶이구나. 전에는 내가 하려고 했는데 이제는 주님이 하시는 삶에 내가 참여해서 누리면 되는구나. 그리고 주님께 감사하며 누리고 영광 돌리면 누리고, 내가 삼십 배로 누리면 삼십 배의 영광, 육십 배로 누리면 육십 배의 영광, 백 배로 누리면 백 배의 영광. 내가 죄에 넘어지면 나도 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나도 구원 상실될 수 있다는 이런 이런 건강, 이런 그 경건한 두려움 속에 사도 바울처럼 나도 복음을 전파한 후에 나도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이 경건한 두려움. 내가 죄에 넘어졌는데 새 사람이 내가 미혹돼가지고 사탄의 속한 불화살이 미혹돼서 속아 넘어졌는데 나도 어, 이렇게 계속 죄의 종로로 살게 되면 나도 이 사망에, 죄 삯은 사망이라 했기 때문에 나도 이렇게 어, 버리질, 버림당할 수 있겠구나. 그러나 새 사람의 삶을 누리는 사람은 이 회개의 삶이 이렇게 누리는 삶, 사람, 누리는 회개의 삶 누리는 삶이기 때문에 새 사람의 삶은 버림당하지 않지. 회개하지 아니, 회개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새 사람도 버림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을 모르면 회개, 회개의 삶을 누리도록 예수님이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오신 이유가 바로 회개의 삶을 누리도록 하기, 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응? 아멘. 그래서 그 토대 위에서 회개하지 우리가 용서를 누리게 되고 사탄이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갈 수가 없어요. 우리 회개하지 않으면 그 죄가, 아, 죄를 하나님 사탄이 막 참소하면서 이 사람이 죄 때문에 회개하지 않은 죄 때문에 내가 끌고, 끌고 갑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피눈물을 흘리고 계시는 거야. 하나님도 어떻게 하실 수가 없어. 회개하기를, 회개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하나님. 왜 회개하지 않느냐? 그래야만이 사탄이 너를 끌고 가지 않는데. 나는 네가 회개하지 않으면 너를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느냐. 내 공의가. 그래서 새 사람도 죄에 넘어지, 미혹돼 죄에 넘어지면 회개하고 곧바로 어떻게 집 일어나서 계속 새 사람의 삶, 임재 속에서 새 사람의 삶을 사는 일에 삼십, 육십, 백 배로 그렇게 힘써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와 같은 그러한 옛사람의 죽었음의 토대 위에서 새 사람의 삶을 향하여 이렇게 달려가는, 달려감으로 백 배의 그런 결실을 맺어서 열심히 마음의 밭에 심어서 옥토밭에 예수님이 주신 모든 영적인 복을 심어서 백 배의 결실을 맺어서 해와 같은 영광으로 전부 다 하나님 앞에 서는 그런 하나님의, 하나님을 하울케 해드리는 그런 자녀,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신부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